하나, 하나, 둘, 셋. 와우, 마지막 하나, 둘, 셋. 네, 다음 분 개인컷 들어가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어우, 멋있어요. 하나, 둘, 셋. 하트도 한번 보내주시고, 하나, 둘, 셋. 하트. 하나, 둘, 셋. 아, 너무 귀여워요. 다음 분 또 바로 포토타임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우, 귀여워요. 역시.
저 머리에 한 저 검은색.
아,
강조, 강조. 오늘 포인트죠.
그럼요, 그럼요.
네. 아, 귀여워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 엑스오엑스로 표현 한 번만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. O, X, O, X. 네, 좋습니다.